표정 확인. 그리고 제거.
상대방 top이 쉔.
고상하게 정원이나 갖고 진짜 문제는 내가.
아칼리로 쉔 진짜 상대하기 힘들거든요. 근데 그럴 경우 이거 라인을 빨리 미는 게 좋아요. 원래 상대하기 힘든 챔피언은 진짜 라인 빨리 밀어가지고 라인을 박아놓는 게 완전 좋아. 나이스 착취. 이렇게. 그리고 착취 아칼리는 착취를 뜯으면 좋아요. 스택이 또 쌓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게 딜이 패시브 딜이랑 착취 딜이랑 같이 들어와서
이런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려고?
아야 점마 배워주고 딜 평타 빼주고. 오케이, 이득. 그리고 여기다 시야 하나 먹고 니달리 갱 방지. 그리고 쉔 상대할 때 진짜 거드라가 좋은 게 이렇게 라인 클리어가 좋아가지고 금방금방 라인을 박을 수가 있어요.
내가 빠진 방식은 안 통해.
상대방이 궁 쓰고 로밍 간다, 혹은 상대방이 텔 쓰고 로밍 간다. 그럴 경우 진짜 이거 top 철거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이거 룬도 철거 룬이라 금방 밀어서 상대방이 이제 압박되는 거지, 이제 포탑 때문에.
골치 아픈 게 많지만
아니면 이제 로밍 가려면 이제 포탑을 주거나. 이거 쉔이 이거 내려가가지고 그냥 철거할게요. 이거 top. 이거 안 죽으면 다 빼면 좋긴 한데 이거 솔직히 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나이스, 다 뺐다. 이러면 top은 엄청 이득이거든.
저러다 다친 거야?
이거 빅 웨이브에다가 이거 철거까지 두 개 가져가는 거라서 나이스. 상대방 손해봤고 궁, 텔 이거까지 못 먹나? 포탑?
어때? 감이 좀 와?
뭐야? 아, 이거 뭐야? 이거 하는 게, 와, 한 대! 아이고, 뺏겼네. 달려고. 계속 쭉 들어갈게요, 이거.
모든 건 다 안 통해.
이거 철거 있어서 한번 딱 터트리면 상대 좋아 죽거든요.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해.
그렇지. 하나 더? 하나 더 가능, 이거? 나이스. 아우, 달어, 달어. 이게 철거 아칼리지. 집 가면은 거드라에다가 신발 하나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건가?
싸운다, 싸운다. 나 간다, 간다잉.
심판대 앞에서 균형은 무슨 소용있어? 도망갈 길을 막
어우, 쉣. 아니, 이거 매혹에다가 창까지 맞아보니까 아무것도 못하네. 어?
전쟁은 시작이야. 무슨 깔끔한
어?
갈리오님? 나 이 거드라라 라인 클리어 빨라가지고 금방금방 밀거든? 잡았다. 아, 안돼! 나이스. 일단 철거로 이거 포볼 가져갈게요. 나이스. 포볼. 일단 무난한 것 같은데? 스코어 1kill 차이에다가 내가 일단 성장이 잘 됐어.
전쟁은 지저분해. 내 솜씨는 깔끔한 법.
야, 뒤에 텔! 뒤에 텔!
표적 확인. 그리고
아, 개깔! 아, 이거 잡았으면 더블 킬이었는데. 아, 근데 솔직히 아까 전에 EQ만 됐으면 더블 킬 아니야? 아까 전에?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? 간다, 간다. 내가 살리러 간다잉. 좀만 버텨줘, 형. 나이스.
단도는 망할 수 없지.
살리러 왔다잉. 형, 내가 여기 옆구리 볼게. 가자. 조심, 조심. 오, 갈리오. 아이고, 도발 풀렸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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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라오는 것 봐. 슈팅 게임이다, 슈팅 게임. 오, 또 날라와.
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?
어? 가자. 아, 잠깐만, 잠깐만.
저들의 목숨을 중요해.
야, 야, 나 빠져, 나 빠져. <laughs> 아, 야, 맞는 거 너무 많아. 이리 와봐. 2. 맞췄고. 아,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얘들아, 창 맞으면 안 된다, 얘들아. 창 맞으면 진짜 다 간다. 야, 그거 용을 왜 쳐?
영생의 수련은 이젠 질색.
오케이. 도발 피했고. 들어가자. 오케이. 나 어그로, 어그로. Q. Nice.
이동은 깔끔하고
오오오오오오. 개새끼야! <laughs>
이동은 차츰
아, 쫄렸다. 야, 싸움 일어날 것 같은데? 잠깐만, 나 가는 중. 싸움 일어난다, 이거. 미드 2차 없잖아. 쭉 들어가자.
절망과 실험을
잠깐만, 레오나한테 궁이타 쓸게요. 궁이타 쓰고 싹 긁어주고 Q. 한 번 더. 평타 Q. 까비. 점화 걸걸. E. 까비. <laughs> 점화 걸걸. 아, 점화를 안 썼다. 점화 너무 아꼈어, 나. 아, 솔직히 저 Q 한 대에 뒤지는 줄 알았는데 안 뒤졌네?
전쟁은
E E 먹고 기다려봐. 간다잉. 오케이 오케이. 나 탱커야, 탱커 탱커. 괜춘 괜춘.
원하는
자, 일단 기다려봐. 평타. 나이스, 잘랐고.
넌 죽고 난 살고. 분노는 터뜨리는 게 아니라 지켜지고
나이스. 야, 안 될 것 같은데?
처형 완료.
피하고잉. 가능한가? 매우 이. 아이고 까비. 야, 근데 캐리 아칼리 끼니까 잘 되는데? 뭔가 이 스킨 괜찮은데? 원래 나 이 스킨 안 했거든? 좀 별로라서? 안 이쁘잖아 이거. 근데 괜찮은데?
전쟁은 시작이니 내 솜씨는 깔끔한데 말이야.
게임이 잘 풀리네. 나캐 딱 주죠. 감사해요. 다음 템은 여기서 이거 모래 갈게요.
방법은 많을수록 좋지.
이거 상대방 치감 좀 필요할 것 같아서 Q 쓸걸. 아, 캐리 아칼리가 one pick이야? 그래요? 이거 어떤 분이 그 뭐지 후원으로 캐리 아칼리 써달라고 후원하셔서 쓰고 있는 거거든요?
약점 없는 사람은 없어.
괜찮은데? 쓸만해요.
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. 일단 bottom 쭉 밀죠. 도움 필요하면 뭐 태 타고 가고.
물러서지 마.
여기 좀 빠지는 게 나을 수도.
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지 않겠어?
나는 사이드에 있고 팀원들은 저쪽 바론 쪽으로 보내자잉.
저들은 여기 명을 주문으로 읽었지.
설마 들어오나요? 호호호호, 따라와봐 어디.
명상이니 수련이니 이젠 질색이야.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용기지.
끝내러 갑시다.
뒤에 니달리 나이스 컷. 이대로 쭉 밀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요.
사람은 어차피 죽잖아.
저도 한 건 하러 갑니다. 궁 10초? 오, 뭐야. 지른다. 나도 한 건. 내가 와줄래. 나이스. 내가 할 게 없는데?
어차피
뭐 없나? 이? 그리고 점화? 점화? 까비, GG. 오, 쉽게 끝났네요.